네, 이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네.
1986년 3월 9일
6시네. 네네.
남자입니다.
86년. 86년이었어요?
네네. 3월 9일입니다.
3월 9일.
네.
이거 남자.
네.
네네. 이분도 또 이제 던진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이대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뭐 오늘 뭐 감도 좋고 또 콘디도 좋네요. 아, 36에 3월 9일에 우리 병인의 범띠의 남자분이라. 참. 근데 왜 이분을 보면은 굉장히 참 인생이 할아버지가 참 어두웠다. 땅속에 묻혔었는데 참 땅속에서 이 세상으로 나오기까지 굉장히 무한한 그 어린 나이면 어린 나이인데 어린 나이에 참 산전수전 겪고 마음의 고생도 굉장히 많았던 자손이다 할아버지. 그런데 반쪽의 인생으로 세상을 사는 자손이다. 그래. 할아버지 하는 말씀이 반쪽의 인생으로 세상을 살았다.
반쪽이요?
반쪽의 인생으로 세상을 살았다는 뜻은 뭐냐면 양부모 속에서 사랑을 받고 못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거 보고 이제 한쪽 부모의 사랑을 받고 사는 게 이제 반쪽의 인생이라고 하는데, 야, 두 분의 아버지 어머니 속에서 사랑을 받고 사신 분은 아닌 것 같고요. 굉장히 이분은 애환이 많고, 이 나이에 참, 이 나이에 보면 아직까지 부모 품에서 응석을 벌일 수 있는 나이거든요. 근데 할아버지 하는 말씀이 이 사람 사주를 놓고 보니까는 일찍 부모를 잃으라는 사주예요. 예, 그리고 아까 반쪽의 인생에 살았지만 이제는 반쪽마저 없어진 인생이다. 그건 뭐냐면은 일찌감치 고아나 다름없는 사주를 타고, 이분한테 참 죄송한 말씀인데, 이분의 사주를 놓고 보면은 굉장히 초년부터 중년까지는, 그래도 중년부터는 좋네요. 초년은 굉장히 고달픈 인생이야. 굉장히 어두운 인생이고 수렁에 빠진 인생이야. 안개 속에 가린 인생이야. 먹구름에 낀 인생이다. 초년은 그렇기 때문에 반쪽의 인생으로 세상을 살다가 반쪽마저 잃어버리는 그런 인생이다 보니까 애환의 어린 나이에 굉장히 한이 많은 사람 같다. 예, 한이 많이 서려 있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이 제가 보니까 뭐 지금 목이 메이고 마음이 짠한데 굉장히 정도 많고, 남이 인복에 인덕어 있는 사람인데 부모 덕이 일단은 없는 것 같고요. 자, 이 자손을 내가 놓고 보니까 언젠가 내가 유튜브에 올린 게 생각이 나네요. 성공하는 사람의 그 특징, 내가 부모를 하나 일찍 잃는다든지 사업에 일찌감치 실패를 본다든지 이런 분들이 내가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얘기 내가 올린 적이 있거든요. 자, 우리 이제 이 자손을 놓고 보면은, 자, 초년의 인생은 너무나 남한테 비할 수 없이 힘들게 과정을 겪어왔겠지만은, 자, 이제부터 인생이 열린 자손이고요. 무언가가 이 사람은 도와주는 그 귀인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사주에 있네요. 사주에. 예, 누군가가 도와줘서가만이 아니라 사주에 귀인이 있고요. 또 어딘가에 한번 이분이 세상을 나오면서부터 국민한테 알려지는 그런 사주고요. 그러면서부터 이분 인생이 확 바뀌어야 돼. 하루하루가 달라지는 인생이야. 이제 초년에 힘들게 사는 걸 다 치유받고 이제는 보상받고 사는 그런 인생인데, 그 단 하나 암만 내가 잘 나가고 내가 이름을 날려서 본인이 힘들었던 인생은 채워질지 모르겠지만 마음속에 허전함과 마음속에 아까 반쪽으로 사는 인생에서 반쪽마저 잃은 인생은 누가 채워줄 수 없는 거예요. 그죠? 돈이 채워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명예를 갖고 내가 성공을 해서 채워줄 수 있는 건 아닌데 굉장히 이분을 보면 마음이 짠하고요. 솔직히 내가 남자니까 지금은 겉으로는 눈물을 안 해도 속으로는 할머니 할아버지 눈물을 짓고 흘리고 계세요. 그만큼 불쌍한 존재다. 불쌍하다는 뜻이 이분이 그거를 나쁘게 이렇게 표현하지 나쁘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불쌍하다는 존재는 참 세상은 이쁘게 태어났는데 살아가는 과정이 그만큼 불쌍해 살았고 현실도 본인이 성공을 했어도 그림은 불쌍하다는 얘기예요. 예, 그만큼 모든 게 완벽한 그림 속에 행복을 내가 성공을 해서 그 행복을 누군가에 전해줘야 되는데 할아버지가 성공을 해서 행복을 누려도 누구한테 전해줄 사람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고안하다는 사주가 아니겠느냐. 예, 그래서 아까 사주가 그래요. 사주가 원래는 스님, 부처님 속에 자랐어야 되는 자식이고요. 또 죄송한 얘기지만 이 자손이 우리 같은 사주가 굉장히 많은 사주네요. 그래서 아까 부모를 조금 정상적인 환경에서 살지 못했고 자라지 못한 가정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일찌감치 또 부모를 또 잃으라는 사주다 보니까 모르겠어요. 저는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겠는데 사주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뭐 다 부모가 없는 건 아니지만 이분 사주를 놓고 보면은 너무나 지킨 것보다 잃은 게 많다. 잃은 사주가 많다 보니까 이제는 잃은 거를 내가 지키고 잃은 거를 찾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사는 자손인데 참 이쁜 짓을 하네요, 이분이. 어디가 그래서 이제부터 세상복에 남이 인복이 열리지 않았나. 그래서 어디 가도 이분은 굶은 사주는 아니고요. 이제부터는 누가 어디 그냥 굶어도 배를 채워주는 사주야. 벌거벗으면 옷을 입혀주는 사주다. 그리고 배가 비었으면은 밥을 입에다 먹여주는 사주야. 손에다가 손이 비었으면 돈을 채워주는 사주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분 사주를 놓고 볼 때는 저는요, 자, 내년에 37부터 저는 탄탄대로 37부터 45까지. 자, 이분의 세상이 아니겠느냐. 자, 그때 다 인생을 만들어서 이제 한번 멋있게 본인의 한 자손의 소중한 자손으로서 모든 것을 보여주고 사는 그리고 굉장히 이분이 남한테 소중함을 느끼고 남한테 고마움을 받은 만큼 다 보답하고 사시는 분이고요. 일단은 할아버지가 인성교육이 됐고 일단은 마음의 할아버지가 그 채워진 그런 그 마음은 부자가 아니겠느냐. 아, 그 말씀 하시고요. 근데 굉장히 그 애환이 서리고 마음에 맺힌 한이 있고요. 굉장히 참 고독하고 쓸쓸하고 그게 바로 이제 법사나 스님의 사주인데 우리 같은 사주는 영역이 많은 사주라 한 번씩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 자손을 한 번씩 이제 톡톡 치고 만약에 감기고 만약에 건드리면은 또 힘든 고비는 또 올 수 있으니 저는 그거는 조금 잘 비켜갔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고요. 분명히 우리 이분이라는 사주는 분명히 혼자 사는 사주는 아니야. 무언가 같이 살아야 되는 사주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고독하고 쓸쓸한 거고요. 양쪽에 내가 지었다고 다 놓치는 거고요. 내가 소중한 행복을 갖고 있다가도 누군가가 그걸 뺏어가는 거고 내가 지키지 못하는 거고 그런 사주가 굉장히 강한 사주다. 하지만 이제부터 자신감을 갖고 이분의 세상이 왔고 이분의 인생이 열려가고 또 그만큼 고생해서 그 암흑 속에서 이제는 본인이 그 인생의 돌파구를 뚫고 이제는 나온 만큼 이제는 보람있게 세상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인정받고 박수받고 사는 그런 인재의 인물이 아닐까 보고 있고요. 자, 일단은 이분이 할아버지가 이분도 타이밍에 때가 돼서 선택의 그 진로를 잘 잡았다. 예, 그래서 이분이 그 진로를 잘 잡으면서 이분이라는 사람이 지금 세상에 나와서 이제 뭔가에 내 것을 찾지 않았나, 내 것을 잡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요. 일단은 마음이 짠하네요. 뭔가 좀 뭐가 슬프다, 뭔가 좀 마음이 편치가 못하고요. 좋은 얘기를 했던 서운한 얘기를 했던 힘들었던 인생의 얘기를 했던 간에 저는 이분을 보고 마음은 그 마음의 여운은 한참 남을 것 같아요. 예, 예. 그 정도 이 제자 마음도 울렸고요. 제자 마음도 흔들어 놓은 사람이 아닌가 싶고요. 자, 누군지 모르겠지만 전 이분이 잘 됐으면 좋겠고요. 이분이 이제는 힘들게 사는 만큼 다 그거 보상받고 다, 내 세상으로 만들어 저는 행복한 세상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또 그렇게 될 것이고요. 저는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예.
아, 너무 좋은데요? 결혼은 가능한가요?
오, 저는 결혼의 기운은 약합니다. 솔직히 해서 이분은 애정운이 약하고 그 여자의 기운이 좀 약해요. 그게 뭐냐면은 아까 내가 또 이 소리 안 할 수 없는데 백판좀 오해 걸어서 스님이나 법사가 사주가 많다 보니까는 약간 그런 쪽에는 조금 좀 늦지 않을까. 간다 하더라도 또 늦게 갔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아까 말했듯이 당신이 힘들었던 과정 다 밟고 일어서서 이제 뭔가가 이제는 타이밍을 잡았는데 여기서 뭔가가 또 남자니까 여자는 있어야 되겠죠. 그렇지만 만약에 또 여기서 여자를 또 소중하고 만나야 되겠지만 지금은 여자를 만날 그런 타이밍이 아니란 얘기죠. 예, 당신 인생이 고생한 만큼 이제 내 것을 찾고 나서 그때 여자를 알아도 늦지 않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자의 기운이 약하고 애정운이 약하기 때문에 저는 여자라는 그 문제는 조금 뒤로 미뤘으면 좋겠다. 네네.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가수 박군 씨입니다.
아, 이분이요.
아시죠?
아유, 아유, 맞네요.
네.
그럼 맞아요.
네.
이분이 솔직히 반쪽으로 살다가 한쪽마저 잃었잖아요.
네.
지금은 그러니까 아까 성공을 해서 당신이 이제는 행복해도 진짜 보여줄 그런 그 내가 성공해서 행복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지금 그림이 없다는 얘기예요.
네.
맞아요. 이분 우리가 내가 이제 이 박군이라는 이분을 보면서 항상 느낀 거지만 참 승부욕도 있고 남자는 남자예요 보니까. 그죠?
네.
그런데 저 어딘가에 모르게 슬픔이 있고 어딘가에 모르게 애환이 있고 어딘가에 모르게 한이 있어요 이분이. 근데 맞잖아요. 예, 그래서 참 마음이 짠하고 항상 이분을 보면 참 마음에 와닿는데, 그래서 이분은 꼭 성공하는 한 사람으로서 아주 이제 많이 박수쳐주고 막 그런 사람이 한 사람이겠지만 지금 우리 이제 박군의 시대가 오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박군이 너무나 어디 가도 남한테 사람이 똑같은 웃음을 짓고 똑같은 말을 해도 상대가 인정을 하고 상대가 또 보듬어주고 그걸 진실성으로 받아들이는데, 우리 박군은 진짜 너무나 그 하나하나 행동이 남들한테 사랑을 받고 이쁨을 받고 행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행동을 하고 살지 않나 보고 있어요. 항상 겸손하고 너무너무 꿈이 없고 가식 없고 그냥 본인 살아온 세월 또 본인이 느껴지는 거 본인 성격에 그대로 세상을 사는 자손 같아요. 예, 좀 이분 박군이 꼭 성공해서 힘들게 살았던 본인이 너무나 외롭고 고독하게 또 엄마 잃고 슬픔 속에 살았던 그런 거에서 빨리 벗어나서 저는 진짜 우리 박군의 세상으로 저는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질문은 이렇게 될 운명이었던 건가요?
네네네.
아니면 이렇게 살아온 그 인생을 봐주신 건가요?
자, 저는 이렇게 될 운명이지 만들어진 건 아닙니다. 예, 노력해서 온 것도 아니, 이렇게 된 것도 아닙니다.
아, 아, 그래요?
예, 이제 때가 온 거죠. 이렇게 살아가야 될 운명이죠. 전 이 운명이 이제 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과거에 안 좋았던 일들은요?
네, 안 좋았던 일들은 이 운명을 찾기 위해서 하나의 과정이겠죠.
아,
그래서 제가 아까 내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 제가 거기 유튜브에 자, 성공한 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내가 그 처음에 실패했던 그런 내용들을 적은 게 있어요. 올린 게. 자, 내가 아까 이분을 보니까 내가 그분들의 사주하고 좀 비슷한 얘기를 말씀해 드렸잖아요.
음,
예. 그래서 이분이 초년에 그 힘들었던 과정이 이렇게 본인의 인생의 성공을 시키려고 모든 거를 다 뭐 비워야 채워진다고 또 잃어야 내 것을 찾는다고 자, 이런 거를 찾는 이제 그런 시기겠죠. 저는 이거는 우리 박군이 노력해서 온 운명이 아니라 만들어진 운명이 아니라 저는 사주의 운명입니다. 네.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